여러분 안녕하세요. eunju예요. 오늘은 제가 랜선 집들이 영상을 찍어보려고 하는데요. 저의 첫 자취집 소개 영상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바로 보러 가보실까요? 일단 현관 먼저 소개를 해드리도록 할게요. 현관은 이렇게 있고요. 현관에는 솔직히 이거 안 본 영화인데 그냥 감성 있어서 붙여놨고요. 그리고 엽서랑 외출하기 전에 혹시 잊은 게 있을까봐 이렇게 써서 적어놨어요. 옆에는 신발장이 있는데 제 신발장이 엄청 커요. 진짜 엄청 많이 수납도 되고 엄청 크거든요. 이게 신발이랑 뭐 세제랑 피존, 그리고 쓰레기 봉투랑 뭐 장바구니, 마스크 여러 가지 생활용품들을 이렇게 다 넣어놨습니다. 그리고 신발장 옆에 보시면 어 제가 운동을 하거든요. 그래서 요가 매트랑 폼롤러, 그리고 우산, 그리고 빨래 건조대, 청소기, 밀대, 옆에는 이렇게 트롤리를 놔두고, 이거는 언니가 제 졸업식 때, 고등학교 졸업식 때 선물해준 인형인데 여기다가 놔뒀고, 이거는 다이소에서 샀던 크리스마스 산타 인형이에요. 이거 진짜 너무 귀여워서 여기다가 놔뒀는데 너무 작아서 안 보이네요. 그리고 헤드셋이랑 푸바오 피규어랑, 그리고 밑에는 돌돌이랑 여성 청결제, 걸레 이렇게 있고요. 옆으로 바로 돌면은 현관문 바로 앞에 화장실이 있어요. 어, 제 화장실은 대충 이렇게 생겼는데요. 일단 이 슬리퍼 너무 귀엽지 않나요? 제가 자취하면 꼭 이 화장실 슬리퍼를 쓰고 싶었거든요. 몇 년 전부터. 그래서 이 슬리퍼를 사서 쓰고 있고요. 세면대는 일단 클렌징 폼이랑 저거는 손 세정제랑 비누 있고요. 그리고 클렌징 오일, 립앤아이 리무버, 렌즈 리뉴 이렇게 있습니다. 그리고 치약 칫솔 있고요. 이제 본격적으로 집을 소개해 드릴 건데요. 이렇게 제가 원룸이라서 여기 기입돼 있는 거는 오피스텔이라고 적혀있긴 한데 사실상 방이 하나라서 원룸이거든요. 근데 현관을 열 때마다 바로 방이 보이는 게 싫은 거예요. 그래서 남자친구가 도와줘가지고 이렇게 커튼을 달았는데요. 암막 커튼 같이 완전 안 보이는 걸 달면은 너무 답답해 보일까봐 집이 더 좁아 보이고, 그래서 다이소에서 이렇게 좀 쉬폰 커튼 같은 거를 사서 달아놨어요. 일단 현관문 앞에는 음식물 쓰레기통을 놔뒀고요. 이렇게 항상 열어서 이렇게 들어갑니다. 제 집은 전체적으로 이렇게 생겼고요. 짜라란.
이렇게 생겼고, 우선 이쪽을 보시면 이 두꺼비 집이 너무 보기 싫어서 이거 제가 그린 그림이거든요. 제가 남자친구랑 광안리 갔을 때 찍은 사진을 따서 그렸습니다. 실제로 캔버스에다가 그려서 물감으로 칠했고요. 그 뒤에는 친구가 선물해준 선캐처를 달아놨고요. 그리고 여기서부터 소개를 해드리도록 할게요. 여기는 이렇게 제가 전자레인지를 놔둘 곳이 없어서 사 단짜리를 사서 조립을 했거든요. 우선 위에서부터 소개를 해드리자면 제가 광고홍보학과라서 광고에 관련된 책을 이렇게 놔뒀고 뭐 소설책이나 이런 걸 좀 인테리어에 썼고요. 그리고 이거는 다이소에서 사가지고 꾸며놨고요. 이거는 공기정화식물인데 학교에서 특강 듣고 받았어요. 그리고 이 디퓨저인데요. 제가 이 디퓨저를 협찬을 받았어요. 벤볼릭이라는 브랜드에서 이 디퓨저를 협찬 받았는데요. 이거는 벤볼릭 명품 디퓨저 제품인데요. 이게 무려 이백 밀리리터로 대용량으로 출시되었더라고요. 제가 이거를 지금 일주일 동안 여기 놔두고 써보고 있는데 부향률이 삼십 퍼센트나 되는 디퓨저라서 지속력이랑 발향력이 우수한 제품이고요. 그리고 이 디퓨저는 식물성 에탄올을 사용해서 유해물질 불검출 및 안전 적합 판정을 받아서 디퓨저 사용 시에 약간 건강상으로도 생각을 하시는 분들께 진짜 적극 추천드리고 싶고요. 향은 이렇게 네 가지로 있어요. 저는 이 네 가지 중에서 이 베르가못 이 향을 선택했는데요. 이게 아무래도 발향력이 우수해서 그런지 제가 여기 현관이 있잖아요. 현관 쪽에 놔두니까 집에 들어올 때부터 향기로운 냄새가 가득하니까 기분이 막 좋더라고요. 디퓨저 디자인도 너무 고급지고 예쁘고 용량도 엄청 넉넉하고 향기도 좋아서 집들이 선물로 진짜 적극 추천드리고 싶은 디퓨저예요. 제가 이 디퓨저 제품 정보는 고정 댓글에 남겨놓도록 할게요. 그리고 다시 소개를 해드리자면 일단 요거는 제가 남자친구랑 일 주년 때 향수 공방 가서 만든 향수고요. 뒤에는 휴지입니다. 그리고 이 밑에는 제가 앱등이에요. 엄청난 앱등이라서 맥북도 있고 아이패드, 뭐 아이폰, 에어팟, 아이펜슬 이렇게 다 있는데 이걸 여기다가 전시해놓으니까 너무 고급지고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여기다가 전시해놨고요. 어, 밑에는 전자레인지랑 이거는 기본 옵션이에요. 그리고 에어프라이어랑 밥솥 이렇게 있습니다. 옆으로 넘어오시면 조금 <laughs> 지저분한데 선풍기가 있고요. 선풍기를 아직까지 내놓은 이유는 제가 빨래를 할 때 잘 안 마를 때마다 선풍기를 사용하고 있어요.
그리고 이거는 의자인데 원래는 제가 이 의자를 썼었거든요. 근데 너무 불편해서 바꿔가지고 이거를 당근에 올려놓고 있는데 아직 안 팔려서 여기다가 냅뒀고요. 그리고 이거는 제가 일본 가서 사온 선물들이에요. 이번 주 주말에 제가 본가로 내려가는데 그때 가족들한테 줄 선물이랑 친구들한테 줄 선물을 여기다가 담아놨고요. 저 빼빼로는 빼빼로데이 때 제 남자친구가 선물을 해줬는데 열다섯 개를 선물해줬거든요. 다섯 개는 먹었는데 이거는 아직도 많이 남아서 여기 냅뒀고, 그리고 여기 위에는 제 가방 있고요. 그리고 여기에는 제가 엽서로 좀 꾸며놨어요. 파랑파랑하게. 제 집 인테리어가 블루블랙이거든요. 그래서 블루랑 블랙 섞어가지고 엽서를 붙였습니다. 그리고 요 위에는 에어컨이 있고요. 옆에는 이렇게 전신 거울이 있습니다. 그리고 또 옆에 보시면은 엘피판이랑 턴테이블 있고요. 이 턴테이블은 남자친구가 제 집들이 선물로 사줬어요. 그리고 저의 엘피판은 제가 이걸 노래 듣는 용이 아니라 인테리어용으로 <laughs> 샀었어가지고 서면에서 중고로 그냥 표지 예쁜 걸로 하나 샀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저희 학교에서 행사할 때 일본 캐리커처 그리기 그 부스가 있길래 가서 저를 그려주신 거를 여기다가 놔뒀고요. 이 밑에는 이렇게 서랍이 있는데 여기는 그냥 고데기랑 뭐 기본 기초 케어 제품, 그냥 뷰티에 관련된 거 이런 거 놔뒀고, 어, 이 밑에는 제 화장품을 냅뒀고요. 밑에는 그냥 자주 쓰는 잡다한 것들을 넣어놨어요. 그리고 이 옆에는 제가 영상 촬영할 때 쓰는 삼각대랑 요거는 제 명화 그리기 완성한 거 제가 한 거 여기 냅뒀고요. 여기 이 검은색으로 되어 있는 부분은 창고예요. 창고가 있으니까 너무 보기 싫어서 다이소에서 그 붙이는 블라인드 그거 사가지고 붙여놨고요. 그리고 옆에 보면은 이렇게 옷장이 있는데 옷장도 엄청 커요. 요거는 제가 제일 좋아하는 가방인데 어, 좀 빈티지스러운 느낌으로 인테리어용으로 그냥 걸어놨고요. 옷장 안에 보시면 짜잔 이렇게 있습니다. 모자는 제가 모자가 진짜 안 어울리거든요. 근데 대학생 되니까 엄청 많이 쓰게 되더라고요. 벌써 모자가 이렇게 네 개나 있고요. 그리고 이쪽에는 다 아우터랑 좀 구겨지면 안 되는 것들, 좋아하는 옷들 걸어놨고, 여기는 입던 옷들 넣어놨고요. 여기는 속옷 넣어놨고, 어, 밑에는 바지랑 뭐 상의 분류해서 넣어놨고, 여기도 바지랑 치마, 하의 제품들 넣어놨고, 여기는 잠옷이랑 목도리 이렇게 넣어놨습니다. 그리고 위에는 봄, 여름, 가을 옷 여기 정리해서 넣어놨고요. 어, 위에는 그냥 잡다한 것들이 이렇게 있어요. 그리고 이 옷장 쪽에는 제가 바로 옆에 침대가 있어서 침대에서 잘 볼 수 있도록 시계를 걸어놨고요. 그리고 제 침대를 소개를 해드릴게요. 밑에를 가릴 수 있는 침대 커버를 사서 씌워놨고요. 그리고 그 위에는 토퍼. 진짜 겨울에 잠 제일 잘 오는 이 극세사. 근데 반대로는 봄, 여름, 가을에 사용하기 좋은 토퍼예요. 그래서 양면 토퍼로 구매를 해서 쓰고 있고요. 이불도 인테리어 때문에 검은색으로 구매를 했어요. 이 베개 커버가 진짜 비싸더라고요. 쿠팡에서 만 구천구백 원 주고 샀고요. 어, 그리고 여기는 오둥이가 있습니다. 이거랑 이 인형은 제 친구들이 생일 선물로 준 거고요. 조 케어베어 인형은 남자친구가 농구 게임으로 뽑아준 인형이에요. 진짜 너무 예쁘죠? 그리고 이쪽 벽에도 이렇게 인테리어를 해놨는데요. 요 세 개 엽서 빼고는 다 다이소 제품으로 꾸민 거예요. 그리고 남자친구랑 같이 찍은 사진은 여기다가 걸어놨고요. 옆으로 싹 오시면 창문이 있습니다. 커튼도 인테리어에 맞춰서 검은색으로 샀는데 암막이 잘 되니까 진짜 잠이 너무 잘 와요. 진짜로. 그리고 옆에 보시면 이렇게 아리라고 인공지능 스피커인데요. 제가 혼자 자취를 하면서 살다 보니까 티비도 없어가지고 저희 집에 너무 심심하고 적적한 거예요. 그래서 집에서 이거를 가져와가지고 아리한테 노래도 틀어달라 하고 뭐 라디오도 틀어달라 하고 말도 하면서 얘랑 같이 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잘 안 보이는데 이건 제가 만든 무드등인데 저랑 남자친구 사진 일러스트로 따가지고 뽑아서 이렇게 그렸습니다. 이런 식으로. 밤에 이거 켜놓으면은 진짜 예뻐요. 그리고 이 밑에는 서랍을 놔뒀는데요. 그래서 볼펜이랑 뭐 여러 가지 메모지 이런 거 넣어놨고요. 이거는 다이소 의자인데 손님 올 때마다 이걸로 쓰고 있어요. 그리고 이 밑에는 카메라. 이거 카메라고요. 이거는 선셋 조명이라고 친구가 생일 선물로 줬는데 약간 밤에 새벽에 감성 내고 싶을 때 사용하고 있어요. 그리고 이 옆에는 밤마다 맨날 켜고 있는 스탠드고요. 이제 옆으로 넘어오면 이렇게 제 책상이 이렇게 있어요. 의자 바꾸길 진짜 잘한 것 같아요. 그리고 이건 담요인데 이것도 친구가 생일 선물로 준 거예요. 담요를 여기다가 걸어놓고 공부를 하거나 과제를 하니까 너무 편안하고 안락하고 좋아요. 그리고 이 책상은 쿠팡에서 오만 천 원인가 주고 사서 제가 직접 조립을 했고요. 그리고 책상에는 맥북이랑 저거는 제가 엄청난 제이이기 때문에 그때그때마다 생각나는 할 일을 바로바로 적어놓는 그런 거고요. 그리고 이 밑에 이거는 제 공용 슬리퍼인데요. 제가 수족냉증이 심해가지고 이거를 자주 신습니다. 이것도 친구가 생일 선물로 선물해줬어요.
그리고 이쪽에는 요게 있는데 이건 뭐냐면 이게 태블릿 스탠드예요. 이렇게 여기다가 아이패드를 꽂고 티빙을 보거나 유튜브 보거나 각도 조절도 돼가지고 이게 움직일 수도 있어서 이렇게 들고 침대 쪽에 놓고 이렇게 각도 조절해가지고 티빙이나 이런 거 볼 때 사용하고 있는데 이것도 친구한테 선물 받은 건데 집순이 집돌이 분들 이거 주목하세요. 진짜 편하고 짱 좋습니다. 제가 자취방에 티비가 없잖아요. 그래서 스탠바이미를 너무 사고 싶은데 그건 당연히 아무래도 비싸니까 안 되고 이거라도 사용을 하고 있는데 진짜 좋습니다. 이거 적극 추천이에요. 이제 곧 종강하잖아요? 그래서 종강하고 나면은 이걸로 저 침대에서 맛있는 거 먹으면서 티빙을 볼 겁니다. 그리고 이쪽엔 쓰레기통이 있고요. 이쪽에는 이제 주방이에요. 원룸이다 보니까 책상 바로 앞에 이렇게 주방이 있는데요. 제 주방을 간단하게 설명을 해드리자면 일단 밑에는 세탁기가 있고요. 이쪽에는 인덕션이 있습니다. 그리고 저는 항상 보리차를 끓여 먹어요. 생수 절대 안 먹고 보리차 떨어질 때마다 끓여서 먹습니다. 물티슈랑 행주랑 오메가쓰리 있고 여기 주방 조리 도구들, 제가 밥을 맨날 맨날 만들어 먹습니다. 그래서 조리 도구 꼭 필요해서 거의 다 있어요. 있는 건 다 있고 식기들 건조시킬 때 사용하는 거고 이렇게 세제랑 뭐 수세미 이렇게 있고요. 이 위에는 이렇게 찬장이 있는데 찬장 안에도 뭐가 엄청 많죠. 일본 라면이랑 과자 그리고 뭐 말차라떼, 커피 이런 거 있고요. 여기는 그냥 식기류들. 이 뒤에도 오트밀, 뭐 월남쌈, 미역, 냄비 받침 이런 거 있고요. 반찬통, 뭐 인덕션 클리너 이런 게 있습니다. 그리고 옆에는 바로 설거지하고 손 닦을 수 있게 이렇게 핸드타올 걸어놨고요. 옆에 이거 다 냉장고거든요. 이거 저희 집에 오는 애들 모두 다 옷장 아니냐고 하는데 절대 아니고 냉장고입니다. 냉장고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엄청 크죠? 저는 이 냉장고 크기랑 신발장 때문에 이 집을 선택한 이유도 있는데요. 여기 위에는 김치, 엄마가 보내준 김치랑 제가 또 메밀소바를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메밀소바 쿠팡 거 사놨고요. 제가 밥을 많이 만들어 먹는다 했잖아요. 그래서 반찬이 있고 요거트랑 샐러드도 제가 만들어 먹어서 올리브도 있고요. 제가 몸매 관리 때문에 계란을 엄청 먹어요. 그래서 구운 계란, 날계란 이렇게 있는데 떨어질 때마다 구운 계란 두 판씩 시켜가지고 벌써 한 열네 판째 시켜 먹고 있고요. 이거는 제 토너 패드입니다.
그리고 옆에는 이것도 다 일본에서 사온 과자들이 너무 많아서 여기 다 넣어놨어요. 그리고 양상추, 샐러드 만들어 먹어서 양상추랑 몸매 관리 때문에 사과 엄청 많아요. 사과 제가 떨어질 때마다 사과도 사놓는데 이번에, 이번 주에 본가를 가야 돼서 갔다 와서 사려고 합니다. 그리고 옆에는 그 얼음 얼릴 때마다 사용하는 생수랑 여기도 시원한 버전의 보리차물, 그리고 여기는 각종 소스들이 있는데요. 제가 또 다이어터다 보니까 베러마요, 이치베러마요, 마요네즈랑 저칼로리 데리야끼 소스, 케첩, 뭐 불닭 소스 이렇게 있고, 이거는 일본에서 사온 초콜릿인데 이게 신기한 게 뭐냐면 여러분, 스트레스를 줄여주는 초콜릿이래요. 이게 저에게 정말 필요할 것 같아서 두 개나 사왔고요. 여기도 뭐 일본에서 사온 과자들이 가득하고, 이거 일본에서 사온 마스크팩이랑 뭐 이런 피켓, 그리고 제가 말차 러버거든요. 말차 진짜 좋아해서 말차 제품들 엄청 많아요. 그리고 이거는 고추장입니다. 이거 솔직히 다 먹을 수 있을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이렇게 있고요. 이 밑에는 냉동고예요, 여러분. 냉동고에는 뭐가 있냐면 파, 파랑 감자튀김, 이것도 쿠팡 공구 제품이고, 그리고 다진 마늘, 이거 김치, 그리고 얼음이랑 그 아까 사과랑 요거트랑 블루베리 항상 같이 먹거든요. 그래서 냉동 블루베리랑 이것도 샐러드 할 때 만들어 먹는 새우랑, 이쪽은 다 닭가슴살 제품인데요. 뭐 현미 주먹밥, 닭가슴살, 어, 닭가슴살 볼, 그 닭가슴살 만두, 닭가슴살 소시지, 곤약 찰바 있는데 이거 진짜 맛있어요, 여러분. 진짜 이거 진짜 너무 맛있어. 제가 아임닭 제품을 진짜 많이 먹었거든요. 제가 이것만 한 열여섯 개 시켜 먹은 것 같아요. 이거 진짜 맛있고, 그리고 이것도 진짜 맛있어요. 닭가슴살 볼 크림치즈 맛인데 진짜 진짜 맛있어요. 아, 마지막으로 이 밑에를 보여드릴게요. 이 밑에는 일단 어, 스패츌라. 제가 케이크 만드는 것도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스패츌라랑 빵칼 이렇게 있고요. 여기는 각종 <laughs> 제가 요리를 자주 해먹어서 각종 뭐 소스나 조미료나 이런 것들 있고요. 쟁반이랑 도마, 뭐 쌀. 쌀도 저는 저당으로 먹어요. 그래서 저당 습관. 이 쌀, 얘도 되게 맛있더라고요. 제가 잡곡을 진짜 좋아하는데 얘는 많이 꼬들해요, 여러분. 이거 쿠팡에서 시켰는데 많이 꼬들하더라고요. 그리고 식용유랑 뭐 굴소스. 그리고 이거는 제가 일본 갔을 때 산 간장계란밥 전용 간장이에요. 그리고 뒤에는 프라이팬, 뭐 냄비, 체망, 전자레인지 용기, 지퍼백 이런 것들이 있고, 저거는 제가 케이크 아까 만드는 거 좋아한다 했잖아요. 그래서 케이크 박스 이런 것도 있습니다. 네, 여러분 이렇게 해서 제 집 소개 영상은 마치도록 할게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